안녕하세요, 아라로입니다. 아직 올라가지 않는 수인 종목들 이제 영상으로 주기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한컴위드인데요. 유에이엠 섹터로 알고 있어요. 그 차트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꽤나 역사가 긴 회사예요. 이천오 년에 상장을 하고 나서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 동안 박스권에서 놀다가 여기서 아마 매집을 했겠죠. 그리고 이 매집된 물량을 이 구, 이 구간에서 팔았을 겁니다. 이 구간에서 팔았다. 그리고 긴 하락이 끝나고 기술적 반등이 나온 다음에 이 기술적 반등에 대한 이 백이십 퍼센트 오른 기술적 반등에 대한 조정이 지금 삼백 일 정도 나와 있습니다. 삼백 일 나와 있고요. 여기 가까이서 보시면은 여기 주황색 선이 이십 주선인데 지금 오랫동안 저항을 받았어요. 이제 이렇게 돌려줄 자리라고 보여지거든요. 여기서도 보시면은 이런 모양으로 나온 다음에 여기 구간을 뚫어주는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이것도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 구간에서 이제 장대 양봉이 나올 자리다. 그래서 적어도 사천칠백팔십 원까지는 바라볼 만하다 라고 보입니다. 지금 여기 백이십 퍼센트 오른 자리, 오른 기간 때부터 무려 십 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구간 애들 멘탈 탈탈 털려가지고 어느 정도 다 나갔을 거예요. 이렇게 기간으로 이제 이렇게 죽이는 방법이거든요, 세력이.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저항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만들어주고 뉴스 띄워가지고 뉴스 안 띄워줘도 어쨌든 장대 양봉 나올 만한 자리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한 오십 퍼센트 바라볼 수 있지 않나. 그래서 이거는 보시면은 여기 이 박스권 이천십삼 년 때부터 이천이십 년 때까지의 이 박스권에서 이 코로나 때 빼고는 거의 이천육백 원 자리를 이탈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면은 그 지지가, 지지 가격이 높아집니다. 차트 원리가 그래요. 그래서 저는 더 이상 안 내려갈 거라고 보거든요. 유에이엠도 이제 주기적으로 펌핑을 줘야 되는 섹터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바닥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올라와 있지 않다. 충분히 이런 장대 양봉 나올 만한 자리로 보여집니다. 네, 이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